예, 뽀글이마스터 접니다. 이번에 봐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 팔십입니다. 어느 필름을 시공하던 한번 뽀글이 생기기 시작하면 전체 번지는 건 시간 문제. 필름 로고 제거 요청해서 깔끔하게 제거합니다. 필름의 등급은 영상이 없어서 기억이 안 나지만 아무튼 제거 시작합니다. 애착공구 나왔습니다. 토치 나오면 거의 끝난 겁니다. 토치로 막 그냥 불쇼 좀 해주면 필름 제거가 한결 수월하다는 사실. 상황에 따라 스팀 장비도 사용하지만 토치 하나 쥐어주면 금방 됩니다. 뭐든지 해본 놈이 한다고 얼만큼 달궈야 깨지는지 실험도 해봐서 압니다. 깨지면 낭패니까 그 적당히 있습니다. 그 정도만 따뜻하게 데워주면 물때도 제거되고 필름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솔직히 뽀글이만 작업하면 힘들고 돈 안 된다고 할 수 있지만 저는 이거 좋아합니다. 뽀글이 I love you thank you 사랑해. 안 된다는 뽀글이 차량 방문하시면 최선을 다해 시공해드립니다. 열심히 제거하고 성형한 필름 유리 내부에서 살포시 붙여봅니다. 중앙부터 위아래 좌우로 왔다갔다 물을 쭉쭉 빼줍니다. 깨끗하게 잘 나왔는지 쫙 스캔해주면 끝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